이스라엘아 들으라. 내가 오늘 요단을 건너 너보다 강대한 나라들로 들어가서 그것을 차지하리니 그 성읍들은 크고 성벽은 하늘에 닿았으며 크고 많은 백성은 내가 아는 아낙 자손이라. 그에 대한 말을 내가 들었나니 이르기를 누가 아낙 자손을 능히 당하리요 하거니와. 오늘 너는 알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맹렬한 불과 같이 네 앞에 나아가신즉 여호와께서 그들을 멸하사 네 앞에 엎드러지게 하시리니 여호와께서 네게 말씀하신 것 같이 너는 그들을 쫓아내며 속히 멸할 것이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네 앞에서 쫓아내신 후에 네가 심중에 이르기를 내 공의로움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서 나를 이 땅으로 인도하여 들여서 그것을 차지하게 하셨다 하지 말라. 이 민족들이 악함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서 그들을 네 앞에서 쫓아내심이니라. 네가 가서 그 땅을 차지함은 네 공의로 말미암음도 아니며 네 마음이 정직함으로 말미암음도 아니요 이 민족들이 악함으로 말미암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네 앞에서 쫓아내심이라. 여호와께서 이같이 하심은 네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하신 맹세를 이루려 하심이니라. 그러므로 네가 알 것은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이 아름다운 땅을 기업으로 주신 것이 네 공의로 말미암음이 아니니라. 너는 목이 곧은 백성이니라. 너는 광야에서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노하게 하던 일을 잊지 말고 기억하라. 네가 애굽 땅에서 나오던 날부터 이곳에 이르기까지 늘 여호와를 거역하였으되 호렙산에서 너희가 여호와를 경노하게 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진노하사 너희를 멸하려 하셨느니라. 그때에 네가 돌판들 곧 여호와께서 너희와 세우신 언약의 돌판들을 받으려고 산에 올라가서 사십 주 사십 야를 산에 머물며 떡도 먹지 아니하고 물도 마시지 아니하였더니 여호와께서 두 돌판을 내게 주셨나니 그 돌판의 글은 하나님이 손으로 기록하신 것이요 너희의 총회 날에 여호와께서 산상 불 가운데서 너희에게 이르신 모든 말씀이니라. 사십 주 사십 야를 지난 후에 여호와께서 내게 돌판 곧 언약의 두 돌판을 주시고 내게 이르시되 일어나 여기서 속히 내려가라. 내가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내 백성이 스스로 부패하여 내가 그들에게 명령한 도를 속히 떠나 자기를 위하여 우상을 부어 만들었느니라.
이스라엘이 하나님으로부터 가나안 땅을 약속받았음에도 불구하고 당장 들어가지 못하고 광야 생활을 하게 된 결정적인 이유가 무엇입니까? 가데스 바네아에서 가나안 땅을 정탐하고 돌아온 보고를 듣고는 온 백성들이 크게 낙심하고 포기했기 때문입니다. 정탐꾼들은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기는 하지만 그 땅 거주민들은 강하고 성읍은 견고하고 심히 클 뿐 아니라 거기서 거인 족속인 아낙 자손을 보았다고 하면서 우리는 능히 올라가서 그 백성을 치지 못하리라. 그들은 우리보다 강하니라 라고 하면서 매우 부정적으로 평가하였습니다. 이 말에 온 회중이 소리를 높여 부르짖으며 밤새도록 통곡을 하였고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였습니다. 백성들의 이런 원망을 들은 하나님은 백성들이 한 말 그대로 행하시겠다고 하시면서 갈렙과 여호수아를 제외하고는 이십 세 이상 중에 그 어느 누구도 가나안 땅에 결단코 들어갈 수 없으며 그들 모두는 사십 년 동안 광야 생활을 하면서 모두 죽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사건으로 인해 이스라엘의 첫 세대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고 광야에 살다가 모두 죽은 것입니다. 이 사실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모세가 이제 요단강 앞에서 가나안 정복을 목전에 두고 있는 이 새로운 출애굽 이 세대를 보면서 반드시 해주어야 할 말이 있다면 그것은 무엇이겠습니까? 제발 과거 조상들이 했던 잘못을 또다시 반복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모세가 봐도 가나안 족속들은 강대한 나라들이며 그 성읍이 크고 견고해서 쉽게 정복할 수 없다는 것을 너무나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새로운 세대도 가나안 땅에 대한 소문을 듣고는 그들 역시 누가 아낙 자손을 능히 당하리요 라고 하면서 포기해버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래서 모세는 과거의 일을 끄집어내면서 분명하게 선포합니다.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맹렬한 불과 같이 이스라엘보다 앞서 건너가서 그들을 멸하여 엎드려지게 하실 것이라고 지금 격려합니다. 하나님이 나선다면 얼마든지 정복할 수 있는 땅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가나안 족속을 내쫓고 이스라엘이 것이 되도록 반드시 하실 것이라는 것입니다. 원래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가나안 땅을 주실 것을 맨 처음 약속하였습니다. 그러나 그때는 가나안 족속의 죄가 아직 가득 차지 않았기에 지금까지 기다리다가 이제는 때가 차서 이 민족들이 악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은 이스라엘로 하여금 심판하시고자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너는 그들을 쫓아내며 속히 멸할 것이라고 명령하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이 땅을 이스라엘에게 주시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이스라엘이 의롭거나 혹은 정직하기 때문입니까? 아닙니다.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공의를 만족시켰기에 심판을 면하고 그래서 심판을 집행하는 자리에 서 있는 것이 아닙니다. 가나안 족속들이 하나님 보시기에 더 이상 인내할 수 없을 만큼 악하였기에 이제 심판하시는 것이고 아브라함과 맺은 언약을 지키시기 위해 이제 그 일을 행하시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이 일에 선택받은 것이고 그 은혜로 이 땅을 차지하게 되는 것입니다. 솔직히 말해 하나님이 보시기에 그들은 감히 있을수록 의롭다고 말도 꺼낼 수 없는 백성들이었습니다. 너는 목이 곧은 백성이라. 이것을 보여주는 대표적인 사건이 호렙산에 있었던 금송아지 사건입니다. 모세가 시내산에 도착해서 하나님의 부름을 받고 산꼭대기에 올라가서 사십 일 동안 금식하면서 하나님이 직접 쓴 십계명 돌판을 받아왔습니다. 그러나 그가 산에서 내려왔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무엇을 하고 있었습니까? 금송아지를 만들어 놓고는 이것이 자신들을 출애굽시킨 여호와라고 하면서 우상숭배의 축제를 벌였습니다. 언약을 맺는 그 순간에도 우상숭배를 하는 타락한 백성이었습니다. 이런 이스라엘 백성들이 무슨 자격이 있어 그 가나안 땅을 감히 차지할 수 있겠습니까? 이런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이 포기하지 않으신 것이 더 대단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본문을 묵상해 볼 때에 이스라엘에게 가나안 땅은 과연 어떤 곳인지 한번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먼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나안 땅은 자신들의 능력으로는 정복할 수 없는 땅이지만 하나님의 능력으로는 얼마든지 정복할 수 있는 땅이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이것을 우리의 신앙생활에 비춰보면 어떤 교훈을 줄까요? 죄인된 우리가 이 세상에서 의롭게 산다는 것은 불가능한 일입니다. 이스라엘에게 가나안은 정복할 수 없는 것으로 보았던 것처럼 우리에게도 거룩한 삶은 정복할 수 없는 일로 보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가 이 세상에서 죄인으로 살도록 내버려 두실까요? 정복할 수 없으니 광야에서 계속 머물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친히 앞장서서 가나안 족속을 멸하셔서 이스라엘로 하여금 반드시 그 땅을 차지하고 살 수 있도록 하시는 것처럼 하나님도 우리로 하여금 이 세상에서 거룩한 삶을 살도록 주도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죄인이기에 이 세상에 사는 동안에는 어쩔 수 없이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것처럼 자기를 합리화한다면 내가 불가능한 일은 하나님은 하나님도 하실 수 없는 것처럼 만드는 것과 동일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성도로 부르신 이유는 우리가 거룩하게 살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그러므로 거룩은 먼 미래의 이야기가 아니라 오늘 이곳에서 실현해야 할 일이라는 것을 말씀을 통하여 주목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가나안 땅을 정복할 수 있는 것처럼 거룩도 이 세상에서 성취할 수 있는 일로 바라보고 신앙생활을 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거룩을 포기하면 십자가의 의미가 사라집니다. 지금 이곳에서 우리의 죄를 용서하신 이유는 지금 이곳에서 다시 거룩하게 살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으로, 성령의 능력으로 거룩하게 살 수 있음을 오늘 사모하고 거룩하게 살고자 하는 이 열정이 여러분에게 이 말씀을 통하여 다시 일어나기를 원합니다. 둘째로, 이스라엘에게 가나안 땅은 전혀 자격 없는 자에게 주시는 은혜의 선물입니다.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여서 그 땅을 정복하고 차지하게 될 때 그 땅은 이스라엘의 의로움과 전혀 상관없이 전적으로 하나님의 심판과 언약의 신실함으로 주어진 땅입니다. 여기에 이스라엘의 공로가 개입될 수 있었습니까? 전혀 없었습니다. 성도도 마찬가지입니다. 성도가 이 세상에 사는 동안에 누리는 모든 복들은 전부 하나님이 그냥 은혜로 주신 것입니다. 내가 말씀대로 산다고 해도 사는 동안에 짓는 죄를 살펴보면 나는 하나님의 징계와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고 복과 저주에서 저주를 받는 것이 지극히 당연합니다. 그러니 무슨 복을 받을 자격이 있겠습니까? 또 설령 내가 말씀대로 순종하였다고 해도 그 순종이 이와 같은 복을 가져올 정도로 대단할까요? 하나님이 근본적으로 나에게 주시는 복은 나의 순종의 행위에 기초한 것이 아니라 언약에 기초한 것이고 은혜를 따라 주시는 것입니다. 내가 그리스도 안에 있기에 주시는 복이지 그 속에서 내가 뭔가 대단한 일을 해서 좀 특별하게 해서 그것을 보시고 주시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날마다 은혜와 긍휼 속에 살아가는 자들입니다. 받을 수 없는 것을 받고 구할 수 없는 것을 구하도록 허락받은 자들입니다.
그런데도 때론 자신의 신실한 신앙생활을 통해 하나님이 마치 도와주셔야만 하는 것처럼 당연한 권리로 요구하는 것은 얼마나 교만한지 모릅니다. 내가 이만큼 열심히 신앙생활을 하고 교회를 위하여 이만큼 수고했으니 하나님도 이 정도로는 보상을 해주셔야 한다고 생각을 해보신 적은 없으십니까? 내가 그런 말을 하지 않았어도 내 수고의 대가여 하나님이 아무런 보상을 해주시지 않는다면 그 일로 낙심한 적은 없으십니까? 죄를 짓고 감옥에서 죽을 운명인 죄수를 왕이 불러서 전쟁터에서 싸워서 공을 세울 수 있도록 해주었습니다. 혹 공을 못 세우고 싸우다가 죽어도 그 사람은 어떤 마음을 가질 수밖에 없습니까? 죄인으로 죽는 자가 아니라 나라를 위해 싸우다가 죽은 군인으로 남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고 교회를 위해 섬기는 수고가 바로 그러합니다. 불러주신 것만으로도, 쓰임받는 것만으로도 너무나도 감사한 일이라는 것입니다. 이 마음이 바로 가나안 땅의 두 번째 의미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 우리도 이와 같은 마음으로 주를 섬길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자비와 긍휼의 하나님, 우리가 무엇이간데 죄인된 우리를 용서해 주시고 거룩한 백성으로 삼아 주셨는지 그 은혜를 한순간도 잊지 않게 하옵소서. 죄 가운데서 죽고 죄로 멸망할 자들을 부르셔서 거룩한 백성으로 살도록 성령을 주시고 주를 위한 도구로 섬기게 하시는 것만으로 늘 감격하며 살아가는 겸손한 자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어느 순간부터 내가 대단한 사람인 것처럼, 은혜와 복을 받을 자격이 있는 것처럼, 하나님이 보상해 주어야 하는 것처럼 교만한 자리에 빠질 때가 있었습니다. 용서하여 주옵소서. 다시 겸손의 자리에 오늘 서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